성경에 의하면 신은 아담과 하와를 추방한 뒤 에덴 동산의 입구를 불타는 검으로 막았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오히려 수많은 탐험가들을 자극했죠. 사라진 지상 낙원을 찾기 위한 여정이 시작된 겁니다. 창세기는 에덴이 동쪽에 있고 네 개의 강이 흘러나온다고 말합니다. 그중 둘은 명확합니다. 티그리스와 유프라테스강. 이런 구체적인 정보 때문에 고대 사람들은 에덴이 실존한다고 믿었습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학자들은 에덴을 상징적인 신화로 보지만 일부 고고학자들은 포기하지 않았죠. 성경의 묘사를 단서 삼아 현실 속 에덴을 찾고 있습니다. 문제는 나머지 두 강 비손강과 기혼강입니다. 성경은 비손이 하윌라, 기혼은 쿠스 땅을 두른다고 합니다. 각각 아라비아 남부와 에티오피아로 추정되지만 지리적으로 맞지 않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나온 또 다른 가설. 사라진 고대 하천의 흔적을 찾는 겁니다. 한 고고학자는 비손강을 사우디아라비아의 거대한 마른 강줄기로 지목하기도 했죠. 에덴 동산이 신화일지라도 그곳을 찾으려는 인간의 열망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